이게 열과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그 햇볕을 받으면 과거에는 잎 두께가 얇기 때문에 요 열과가 생겨 누리끼리 되죠.
그러니까요.
그런데 요런 것들은 누리끼리 됐다가 뭐 요 부분 약간 노란 부분 풀렸어요. 그리고 요런 것들은 풀려가지고 더 진해져 버려요.
음.
색이. 요런 것들도 표가 없어요.
음.
요것들은. 요것들은 아마 여기 뒤에 있을 거거든요. 이쪽에 노랗게 예, 색이 바뀌었을 거예요.
이거 돼 있다니까, 이거.
그런데 요거는 약간 검게 나올 거예요. 요 자리가 약간 감게. 그 요 자리가 어둡게 보면 요 자리가 약간 이렇게 보면 요 안에 검어지거든요.
음.
햇빛이 가리면 요 자리에 요 사과가 여기 약간 검어지거든요.
음.
요 자리에 약간 딘 흔적이에요. 그런데 표가 없잖아요.
음.
그리고 요런 자리가 햇빛에 노출이 됐는데 누가 치유했냐면 요 잎 두께가 치유한 거예요. 그런데 요 잎들이 건강하고 두꺼우면 이런 전체 잎이 두껍기 때문에 요것들이 딘 걸 다 치유해요.
예. 음.
그 지금 요렇게 우리가 제가 계속 한 말이 뭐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해야 된다.
예, 예.
아무것도 안 된다. 그 말 계속 하죠.
예.
이런 것들도 아마 요 자리가 약간 누리끼리 갔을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복원이 됐다는 거죠. 자기 전혀 그죠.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우리가 색깔이 우리가 먼저 햇볕에 굽히는 자리는 우리가 다른 자재 칼슘제나 뭘 도포를 하죠.
예, 하죠.
예, 그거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제가.
예, 글쎄, 오늘
근데 왜 하지 마라 그랬냐면 요 잎 두께를 두텁게 해서 자기 몸의 에너지 흐름을 강화시켜 버리면 복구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마저도 안 해도 되니까 수월하죠.
아이고, 뭐, 그런 돈 한 개도 안 들어갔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초산 칼슘이다, 우리 농민을 위해서 농업 기술이 개발 발전되는 게 아니고 농자재 판매상을 위해서 기술이 개발되는 것 같죠. 그래서 농업 농장 현실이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기술이 개발돼야 되는데, 발표돼야 되는데, 뭐 칼슘 결핍이다 뭐다 이상한 것만 잔뜩 만들어 가지고 농자재만 자꾸 많이 쓰게 만들었죠.
예.
그런데 지금 뭐 단순한 그 골드그린 골드칼라 거기에다가 뭐 염화가리 설탕만 뭐 적당히 조절하니까 모든 게 다 풀려버렸죠. <laughs> 그렇죠.
예. 예.
설탕 올해 좀 많이 썼죠.
예, 계속 뭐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한 500g 쓰는 거예요.
지금 500g 들어가고 있습니다.
괜찮죠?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laughs> 저것들 지금 잎이 얇아져 가지고 계속 먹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 예, 500g 쓰면 이게 이런데 그 사과 꼭지에 이런 데 안에 뭐 베이 들어가고 흔적 없죠.
500g은 없어요.
예, 그리고 이 밑에 이래 묻어 가지고 상처난 것도 없죠. 아래쪽에 깨끗하죠.
없어요. 여기는 약장대로 흠뻑 치는 곳인데, 예, 손으로 치는 곳인데도 뭐 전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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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예, 깨끗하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것들도 설탕을 내놔 맞았잖아요.
다 맞았지.
예, 아무 흔적 없잖아요. 그런데 옛날에 농사 지으면 우리가 그 이런 데 흠이 많이 있죠.
깨끗해요.
약이 많이 묻어가지고 얼룩과 지저분하죠.
아, 지저분한데, 예, 올해는 깨끗해요.
예, 그런데 전에는 우리가 살포해 보면 이 아래쪽에 뭐 칼슘이나 뭘 뿌려가지고 막 이상하게 맺힌 것들이 많았죠. 예, 예, 얼룩덜룩하게 많이 그 했는데, 저걸 사과 팔 때 어떻게 해야 되겠나 그랬죠.
허옇고 검었고,
근데 지금 요건 빨간색이 나면서 잎에 밑에 묻은 게 잘 안 보여요. 거의 조금 있는 거, 이런 것들은 뭐 약간 그 한데, 약간 있는데 거의 없죠.
예.
깨끗하죠. 이렇게 깨끗한 농사를 지어도 이게 다 된다는 거죠. 이건 잎소재는 색깔이 잘 돌았다, 그죠? 예. 이게 우리가 열과 현상도 결국에 어떻게 막았냐면, 요 잎 두께로 막아버렸죠. 잎이 두꺼우니까. 근데 전에 같으면 이렇게 많이 달면 이게 속에 드는 과일 제대로 못 키우죠. 이런 사이즈로.
못 키우고 또 이게 마당에 이게 흙이 이 척박하고 생땅이 아무것도 없는 곳이거든요.
예, 척박하죠. 예, 그렇죠. 이게 집을 짓고 이거 축대 쌓아서 흙을 돋운 거잖아요.
도도가 생땅이 생땅.
그렇죠.
생이 뭐 이 마산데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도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되죠.
예.
예, 그게 이식값을 맞추고, 이제 엽면시비 해주고, 이 점적 호스로 물을 공급하니까 괜찮은 거예요. 특별하게 많은 걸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예. 하여튼 우리 역시 대단합니다. 하여튼 올해 한 이런 결과가 뭐 우리 농업 농가 그 사과 완전히 교과서예요. 이렇게 잘 한다는 게 정말 데이터를 이렇게 정립한다는 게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하여튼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잘해 주셔서 <laughs> 이런 것들도 안 뒤죠. 이렇게 있어도 이런 것들도.
올해 한 개도 안 됐잖아요, 이게.
그렇죠.
제가 진짜 올해 한 개도 안 썼어요.
그렇죠.
일부러 이거 데이터 낸다고.
예. 예. 이런 것들도 저 사과 뒤인 거 없죠. 잎이 작아도.
뭐 <laughs> 좋잖아요, 사과도.
예, 그렇죠. 사과가 뒤는 것들이 우리가 농가에서 실정을 해보면 아닐 수도 있는 걸 우리는 사용한 거죠. 농자재를. 그런 것들만 계속 만들어 가지고 굳이 필요 없는 걸 우리가 사용한 거죠. 하여튼 앞으로는 이런 교과서적인 일들이 앞으로 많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요런 나무들도 뭐 정원수이면서도 우리가 <laughs> 이거 팔아야 될 정도의 상품이 나와요. 그렇죠. 작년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이게.
도저히 뭐 불가능했던 일이죠, 뭐.
그렇죠. 우리가 이게 그 연구소에 가도 요렇게 잘 한 거는 잘 없을 건데, 연구소에 이 품종을 가지고 이런 특성을 못 나타낸다는 거죠. 우리 황금알농법 한 것처럼.
이게 지금 이 자홍이 제가 먹어보니까 새콤한 맛이 나요.
그렇죠. 그 본연의 맛이 나와요.
그 자홍이 맛있어요. 그전에 제가 맛이 없어서 안 먹었는데 자홍이 맛있어요.
예. 그럼요.
자홍이 맛있어요.
이게 자기 자홍 자체의 그 홍로에서 약간 변이됐지 않았나요, 얘가.
예, 맞아요.
예, 그래서 홍로의 그 모양을 닮았으면서 부사에 조금 더 가깝게 닮아가지고 색은 홍로에 홍로의 옷을 더 예쁘게 입은 거죠, 얘가 자홍이.
네.
예, 그래서 얘가 그런 형태를 가지지 않느냐. 예, 그래서 요거 형질을 그대로 나타냈다. 아마 그렇게 이거 칭찬해도 칭찬이 과언이지 않다는 거죠. 하여튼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